안녕하세요. 온라인 판매, 유통 판매 초보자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최신 온라인 판매, 유통, 정보 및 노하우를 알려드리는 유통마케팅 사관학교 대표 유노연입니다. 라이브 홈쇼핑, T커머스, 인포머셜 비슷비슷하게 보이지만 여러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그 각각의 차이와 특징에 대해 알아보고 어떻게 공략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라이브 TV 홈쇼핑입니다. 라이브 TV 홈쇼핑은 단시간에 초대박 매출이 가능합니다. 보통 시간당 매출 목표가 1억에서 3억인데 월 4회 방송 시 매출 목표가 무려 4억에서 12억이 됩니다. 브랜드 홍보 및 온라인 오프라인 매출 활성화에 매우 유리하다는 특징이 있으며 40대 이상 충성 고객의 충동 구매가 주요 매출입니다. 골든타임은 오전 10시에서 12시, 저녁 8시에서 12시입니다. 그리고 모든 유통 채널 중에 위험 요소가 가장 높습니다. 왜냐하면 매출 목표와 연계된 막대한 사전 재고를 준비해야 하고, 그리고 처음 입점하는 업체 같은 경우에 정액제 수수료라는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홈쇼핑은 다른 유통 채널과 틀리게 일반 유통 채널 대비 진행이 어렵고 복잡합니다. 준비할 사항이 일단 많습니다. 인서트 영상, 게스트, ARS 비용, 각종 방송 관련 준비를 해야 합니다. 대기업이 운영하기 때문에 입점이 매우 어렵고 입점 프로세스도 매우 까다롭습니다. 홈쇼핑 같은 경우는 홈쇼핑 전문 벤더의 역할이 중요한데 벤더 역량에 따라 매출 차이가 매우 심합니다. 벤더 수수료는 3에서 15% 정도로 관여도에 따라 틀립니다. 근데 이런 벤더들이 투자도 많이 합니다. 홈쇼핑에서는 라이브 TV 홈쇼핑에서는 앵콜 방송 여부에 따라 매출이 결정됩니다. 첫 방송이 실패하게 되면 그 뒤에 방송은 기약할 수가 없고 엄청난 손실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쇼 호스트나 게스트의 영향력이 매우 높습니다. 인기 쇼 호스트나 인기 연예인, 전문가에 따라 매출 편차가 매우 큽니다. 라이브 홈쇼핑의 성장은 둔화되고 라이브 홈쇼핑사의 모바일 판매, 데이터 홈쇼핑 판매가 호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런 라이브 TV 홈쇼핑 같은 경우는 TV 시청률 감소로 인해 지속적인 하향 트렌드를 걸을 수밖에 없는 채널입니다. 홈쇼핑에 적합한 상품은 무엇일까요? 바로 아이디어 상품, 프리미엄 상품, 수입 상품, 각종 먹거리, 다이어트 상품, 패션 상품, 뷰티 상품 등이 있습니다. 주부들의 생활을 편리하게 해주거나 행복감을 주는 상품이 바로 그 상품입니다. 홈쇼핑의 높은 수수료 때문에 고마진 구조가 나오는 상품만 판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상품력은 우수하나 상품에 대한 추가 설명이 필요한 중고가 상품도 홈쇼핑에 적합한 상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기 카테고리는 식품, 의류, 화장품, 주방용품, 가전, 스포츠 건강, 잡화, 가구, 인테리어 등이 있습니다. 백화점에서 현재 판매되고 있는 상품을 저가로 제안할 때 MD들이 매우 매우 좋아합니다. 라이브 TV 홈쇼핑은 총 7개사가 운영 중인데 GS홈쇼핑, CJ홈쇼핑, 롯데홈쇼핑, 현대홈쇼핑이 이렇게 4강 구도를 형성하고 있는데 이들은 보통 본인들이 운영하는 종합몰, 백화점 등과 연계해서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홈앤쇼핑은 중소기업이나 소상공인 상품을 우대하고 NS 농수산 홈쇼핑은 하림그룹이 운영하고 있는데 식품 위주로 판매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아임쇼핑은 국가공영 홈쇼핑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주목해야 할 것은 홈앤쇼핑이나 아임쇼핑은 국산 상품에 대해 정부 지원이나 지자체 지원이 매우 많기 때문에 이를 적극 활용을 해야 합니다. 라이브 TV 홈쇼핑 주요 이슈 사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수수료입니다. 정률 수수료 기준 보통 35에서 45%입니다. 단 공영 홈쇼핑인 아임쇼핑은 23에서 29%로 좀 저렴합니다. 정액 반정액 수수료라는 게 있습니다. 정률 수수료는 판매된 그 양에 따라 수수료가 나오기 때문에 합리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정액 반정액 수수료는 판매 금액과는 판매된 양과는 상관없이 무조건적으로 내야 되는 비용입니다. 그래서 정액 반정액 수수료로 진행하는 것은 거의 도박에 가깝습니다. 검증이 안 된 신규 업체나 신규 브랜드는 대부분 홈쇼핑사에서 정액 반정액 수수료를 요구합니다. 그런데 정액 반정액으로 시작했다 할지라도 대박이 나거나 어느 정도 판매량이 확보되면은 홈쇼핑사에서 본인들의 이익 확대를 위해 정률로 전환하는 것을 요구합니다. 두 번째, 재고입니다. 재고는 매출 목표 대비 110에서 120%를 준비하라고 하는데 판매가 실패 시 과다 재고가 땡처리 덤핑 시장으로 흘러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전 잔여 재고 처리 계획 수립하는 게 필수입니다. 세 번째는 배송입니다. 방송 경력이 없는 업체는 기본적으로 홈쇼핑 물류센터 입고 조건입니다. 그리고 보통 3회 방송이 지나서 어느 정도 업체의 배송 능력이 검증되면 업체의 자체 물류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 인서트 영상입니다. 인서트 영상이라는 것은 라이브 방송 중간중간에 나오는 사전 제작 상품 홍보 영상입니다.
제작 비용이 1,000만 원에서 3천만 원으로 상당히 높은데 3D 사용 여부, 영상 퀄리티, 브랜드 스토리 구현, 기타 디테일에 따라 가격의 차이가 많습니다. 식품 뷰티 상품의 경우는 인서트 영상을 제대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전체 제작 비용이 크게 증가합니다. 다섯째, 각종 추가 비용입니다. 각종 유관기관 시험 성적서, 임상시험, 보증보험, 제품하자 PL보험, ARS 비용, HACCP 비용, 게스트 비용, 반품 비용 등 추가 비용이 많이 발생합니다. 홈쇼핑은 반품률이 매우 높다는 것도 주의해야 될 사항입니다. 입점 방식은 홈페이지 내 온라인 입점 신청을 통해 직접 입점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필요 서류는 회사 소개서, 상품 소개서, 이행보증보험, 전자계약서, 신용평가서 등이 있습니다. MD 입점 검토 후에 보통 승인이 이루어집니다. 두 번째는 좀 손쉬운 방법인데 홈쇼핑 전문 벤더를 통해 입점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입점 프로세스를 보면 입점 신청을 하게 되면 MD가 신청서를 검토한 다음 승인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MD 상담 일정이 잡히고 품평회, 품질 검사를 거쳐서 계약 체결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발송 준비를 하고 판매를 하게 됩니다. 현대 홈쇼핑 입점 시 주요 검토 항목을 보면 상품력, 영업력, 협력사의 전체적인 상황, 신상품 설명의 평가 등의 항목이 주요 검토 항목입니다. 라이브 홈쇼핑은 방송 심의를 거쳐야 되기 때문에 깐깐한 업체 검증, 상품 검증이 진행이 됩니다. 다음은 T커머스, 데이터 홈쇼핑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커머스는 라이브 홈쇼핑과 달리 VOD 녹화 방송 방식의 홈쇼핑입니다. 인터넷 TV의 TV 리모컨을 활용하여 상품 검색, 구매, 결제까지 가능합니다. 인터넷 TV의 보급률 증가, 모바일 기기와의 호환성, 디지털 기술 발달로 인해 매출이 증가하는 트렌드에 있습니다. 라이브 홈쇼핑은 홈쇼핑사의 일방향 소통이나 데이터 홈쇼핑은 데이터를 활용한 쌍방향 소통이 가능합니다. 라이브 홈쇼핑과 온라인 쇼핑 두 유통 채널의 장점을 혼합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가 궁금해하는 상품의 정보를 풀어주는 맞춤형 차세대 쇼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라이브 홈쇼핑 5개사 롯데, 현대, GS, CJ, NS에다가 기타 5개사 이렇게 총 10개사가 운영을 하고 있는데 KT쇼핑과 SK쇼핑이 선두권을 이루고 있습니다.
인터넷 TV가 없으면 구매가 불가하다는 특징이 있고 라이브 TV 홈쇼핑의 전화 주문이 훨씬 편리하고 신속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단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큰 성장이 예상되는 드라마, 영화, 예능 요거를 통한 연동형 데이터 홈쇼핑이 아직 미성숙 단계에 있어서 아쉽습니다. T커머스도 직접 홈페이지를 통한 직접 입점 방법과 벤더를 통한 벤더 입점 방법이 있습니다. 그럼 T커머스 이슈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커머스는 향후 엄청난 성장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라이브 홈쇼핑 대비 경쟁이 적기 때문에 지금 뛰어들어야 합니다. 비용이 많이 드는 라이브 TV 홈쇼핑 입점 전에 사전 시장 반응 테스트도 가능하기 때문에 잘 활용해야 됩니다. T커머스 데이터 홈쇼핑 성공 시 라이브 TV 홈쇼핑 입점에 용이하며 좋은 방송 거래 조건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T커머스는 라이브 TV 홈쇼핑 대비 매출 목표가 낮아서 재고 부담이 적습니다. 장점으로 또 하나가 있는데 상대적으로 낮은 판매 수수료. 라이브 TV 홈쇼핑이 35에서 45%, 그 다음에 정액 수수료를 요구하는 데 반해 T커머스 같은 경우에는 정률로 25에서 35% 정도 부담하면 됩니다. 그리고 라이브 TV 홈쇼핑 대비 입점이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영상 제작 비용도 아무래도 라이브 TV 홈쇼핑이 2, 3천만 원 드는 데 비해 1,000만 원 미만으로도 제작이 가능합니다. 홈쇼핑사는 라이브 TV 홈쇼핑은 처음에 홈쇼핑사의 물류를 이용해야 되지만 T커머스 같은 경우에는 업체 자체 물류를 사용하게 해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물류비도 절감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인포머셜입니다. 인포머셜은 케이블 TV 중간중간에 나오는 라이브 홈쇼핑과 유사한 녹화 형태의 상품 판매 방송입니다. 인포머셜은 광고로 분류됩니다. 인포머셜 홈쇼핑 업체가 케이블 TV 채널의 일정 시간대, 이걸 띠라고 하는데 이거를 연간 계약으로 할당받아 운영합니다. 보통 8분짜리 테이프를 녹화해서 4분, 2분 용으로 편집해서 케이블 TV에 2분, 4분씩 방송 광고 중간에 노출을 시킵니다. 운영 구조를 보면 띠를 가진 인포머셜 홈쇼핑 업체에 상품을 가진 제조 벤더 업체들이 상품을 공급해서 판매를 하게 됩니다. 타겟 고객은 중산층인데 저렴한 가격 39,000원에서 59,000원대의 상품이 좀 판매율이 높습니다. 인기 상품은 상조, 보험 등이 주력이나 일반 상품으로는 운동기구, 건강식품, 생활용품, 일반 식품 등이 있습니다. 특히 높은 수수료를 극복할 마진 구조가 필수입니다.
인포머셜 제품 기획 시 일반 온라인 및 SNS 공동구매까지 함께 기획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요 업체는 인포벨이나 송영철 공작소 같은 업체가 있으며 해당 업체의 홈페이지를 통해 입점 상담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인포머셜 이슈 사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포머셜은 저렴한 방송 비용 한 2, 3천만 원이면 됩니다. 모델 게스트를 잘 쓰지 않고 CG 수준에 따라 비용이 좌우됩니다. 라이브 홈쇼핑에 들어가는 인서트 영상이 없어도 되거나 라이브 홈쇼핑보다 제작 비용이 저렴합니다. 그리고 짧은 결제 대금 정산 주기도 좋습니다. 7일에서 14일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실패했을 때 위험 부담이 라이브 홈쇼핑 대비 적습니다. 재고나 방송 비용, 정액 수수료 등등등에 있어서 큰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온라인의 상품 홍보 효과가 매우 높습니다. 반응이 좋으면 온라인에서 검색수 0이었던 상품이라도 며칠 뒤 검색수 몇만 단위로 상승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테스트 방송이 보통 3일에서 7일이 진행이 되는데 여기서 반응이 좋으면 50에서 60개의 인포머셜 홈쇼핑 업체에서 추가 방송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대박의 파괴력은 라이브 홈쇼핑보다 더 높을 수도 있습니다. 이건 어느 정도 도박의 요소죠. 그리고 녹화 방송이라 다양한 케이블 채널에서 24시간 장기간 방송이 가능합니다. 근데 엄청난 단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온라인 유통 중 가장 높은 수수료입니다. 배송비 제외하고 무려 수수료가 55에서 65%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판매가의 20에서 30% 수준에서 공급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마진 구조가 나오는 상품만 인포머셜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기존에 시중에서 팔리던 상품이 인포머셜 홈쇼핑에 입점하기는 매우 어렵고 전용 상품을 기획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와 같이 높은 수수료 때문에 보험이나 상조 등의 상품이 많이 판매됩니다. 테스트 방송 3일에서 7일, 이게 실패하면 그냥 끝날 수 있습니다. 몇 천만 원 투자해서 그냥 방송 몇 번 하고 끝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인포머셜 홈쇼핑에서 실패한 상품 같은 경우에는 라이브 홈쇼핑 진입이 거의 불가합니다. 왜냐하면 MD들이 항상 모니터링하고 있죠. 또 치열한 경쟁도 특징인데 한 개의 상품이 인포머셜에 성공하면 2, 3주 내로 비슷한 유사 상품이 여러 개의 인포머셜 방송에서 추가로 진행이 됩니다. 인포머셜도 라이브 홈쇼핑과 동일하게 잔여 재고 소진 이슈가 있습니다. 판매되지 않고 남는 잔여 재고를 어떻게 소진하느냐가 전체적인 매출과 이익에 큰 영향을 끼칩니다.
그러면 홈쇼핑, T커머스, 인포머셜의 핵심 포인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수수료가 워낙 높고 재고 준비를 많이 해야 하기 때문에 해당 그 채널에서 적합한 상품을 선정해야 하고 마진 구조가 좋아야 합니다. 두 번째, 목표를 브랜딩으로 가지고 가느냐 실매출로 가지고 가느냐도 결정해야 됩니다. 이런 채널들은 매출에 관계없이 브랜드 마케팅 수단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홈쇼핑 인기 판매 상품이라는 타이틀 획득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실력 있는 브랜드 업체들은 신상품 브랜드 용도로 홈쇼핑을 많이 이용합니다. 홈쇼핑에서 판매하게 되면 온라인상에 검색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데 만약 어느 정도 매출이 나오게 되면 온라인상의 검색량이 비약적으로 올라가면서 신상품 브랜딩 및 홍보에 탁월한 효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홈쇼핑 판매가 어느 정도 성공적이었다고 하면 매출 측면에서도 좋은데 홈쇼핑으로 매출이 100이 발생한다고 하면 타 온라인 유통 채널에서는 매출이 20에서 30 정도는 나옵니다. 근데 중요한 점은 홈쇼핑의 높은 수수료 및 비용 구조로 인해 최종 마진 총액은 타 온라인 유통 채널에서 더 많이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홈쇼핑에서 이익을 0으로만 맞추어도 브랜딩 및 홍보 효과도 없고 타 온라인 유통 채널에서 추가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홈쇼핑 진행 시 타 온라인 유통 채널 공략도 동시에 진행을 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수수료입니다. 정액제, 정률제가 있는데 판매량에 따라 부과되는 정률제가 무조건 좋은데 매출 검증이 안 된 신규 업체는 정액제가 기본입니다. 그러나 이것도 MD와의 네고를 통해 극복해 나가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TV 홈쇼핑에 바로 입점하느냐, T커머스에 먼저 입점하느냐, 이것도 결정해야 됩니다. 신규 브랜드나 상품의 경우 위험 부담이 너무 크기 때문에 라이브 TV 홈쇼핑보다는 데이터 홈쇼핑의 선 입점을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브랜드력 검증된 상품의 경우 프라임타임 확보에 주력해야 됩니다. 이것도 MD 네트워킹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메이저 홈쇼핑의 비인기 시간과 비메이저 홈쇼핑의 프라임타임, 어디가 매출이 좋을까요? 보통은 비메이저 홈쇼핑의 프라임타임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비메이저 홈쇼핑사에서 히트하면은 메이저 홈쇼핑사 진입이 또 용이하고 그리고 거래 조건도 더욱 좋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입점을 결정할 때 담당 MD, 내 상품의 담당 MD의 회사 내에서의 힘이 약하면 좋은 시간을 편성받기 힘들기 때문에 이것도 사전에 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홈쇼핑에서의 대박은 보통 앵콜 방송이 좌지우지합니다. 첫 방송이 매우 매우 중요한데 실패하면 다음 방송 기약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방송 시간이나 방송 채널을 어디로 선정할지에 대한 고민을 필수적으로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직접 진행할지 벤더를 통해 진행할지도 결정해야 됩니다. 처음 방송하는 업체는 홈쇼핑 전문 벤더를 통해 입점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MD들도 처음 입점하는 업체가 직접 진행한다고 하면은 별로 선호하지 않습니다. 입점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홈쇼핑 매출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MD 네트워킹 및 벤더 업체 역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벤더 수수료는 보통 3에서 15%인데 홈쇼핑 관여도에 따라서 상이합니다. 벤더 업체를 찾을 때 상품 기획, 영상 등을 미리 준비해서 벤더를 찾으면 진행될 확률이 매우 낮습니다. 인포머셜은 특히 전문 벤더의 역할이 중요한데 벤더가 기획, 투자, 운영, 영업을 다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인포머셜 홈쇼핑의 높은 수수료 때문에 시중에 나와 있지 않은 상품을 벤더에게 제안해야 성사 확률이 높습니다. 유능한 벤더 같은 경우에는 상품 가격, 운영, 홍보를 그들이 다 직접 결정을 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시중에 나와 있는 상품들은 가격이나 컨셉이 안 맞아서 판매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벤더들은 유통노하우연구회, 유통강연구회 같은 네이버 유통카페나 유통 관련 오픈 채팅방 네이버 밴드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또는 네이버에 인포머셜 검색한 후에 벤더 업체 찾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TV홈쇼핑, T커머스, 인포머셜 같은 V커머스는 판매 종료 후에 남는 재고가 가장 큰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항상 이를 준비하고 방송을 진행해야 합니다. 이를 소홀히 해서 부도나는 업체도 많습니다. 중소기업이나 그 지방 지역 업체 같은 경우에는 홈앤쇼핑이나 아임쇼핑 등의 정부 지원 자금을 적극 활용해야 합니다. 지원 자금이 상당히 규모가 큽니다. 그래서 수수료를 아끼면서 홈쇼핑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적극 활용해야 됩니다. 상품을 가장 잘 아는 것은 본인입니다. 그래서 벤더 업체나 홈쇼핑 담당자와 적극적으로 커뮤니케이션하고 아이디어 회의나 방송 제작 회의 시 강하게 자신의 의견을 어필해야 합니다. 여기서 얼마나 어필하고 목소리를 내느냐에 따라 대박이냐 쪽박이냐가 결정이 되기 때문입니다.
채널 번호와 방송 시간도 아주 중요합니다. 라이브 홈쇼핑에서 매출을 좌지우지하는 것은 채널 번호와 방송 시간대입니다. 채널 번호는 13번 안에 있으면서 KBS, MBC, SBS 인근에 채널 번호가 있을수록 좋습니다. 이들 채널 번호는 zapping이라는 것은 정규 방송 중간중간 홈쇼핑 방송으로 채널 돌리는 것을 말하는데, 이런 메이저 방송사 옆에 있게 되면은 이런 zapping 효과를 노릴 수 있습니다. 인기 방송 중간중간에 광고가 나오면 다른 채널로 잠깐 돌리는데, 이때 홈쇼핑 채널을 우연히 보게 되면서 메리트 있는 상품의 경우 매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좋아하고 반드시 보는 특 A급 방송과 동시에 방송을 진행하면 매출이 매우 부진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방송 시간대의 프라임타임은 오전 10시에서 12시, 저녁 8시에서 12시이고 준 프라임타임은 프라임타임 인근의 시간대입니다. 보통 낮 12시 타임이 기준점인데 특정 시간대의 매출이 많냐 적냐를 말할 때 보통 낮 12시 시간대 매출 대비 더 나왔느냐 덜 나왔느냐로 비교합니다. 홈쇼핑은 주부들이 주 고객이라 아이들 등교, 남편 출근 이후 시간대와 저녁 식사 후 온 가족 TV 시청 시간대의 매출이 많이 일어납니다. 보통 이런 프라임타임 시간대는 매출 목표도 최고로 높기 때문에 매출이 기존에 검증된 대기업 또는 브랜드 상품이 주로 편성됩니다. 신규 상품이나 중소기업 상품들은 보통 이런 프라임타임이 아닌 시간대에 편성되는 경향이 많습니다. 상품 구성도 단가가 보통 5만 원이 넘기 때문에 3개, 5개, 10개 등 묶음 상품과 세트 상품들이 많습니다. 이런 묶음 상품, 세트 상품 구성이 많아서 가격 메리트 있는 묶음 세트 상품들을 대량 매입한 후에 해체 판매하는 reseller 업자들이 존재합니다. 이런 reseller 업자들은 가격 관리, 거래처 관리를 해야 하는 브랜드 본사들에게 큰 골칫덩이인데 법적으로 제재는 불가합니다. 이건 합법이에요. 이렇게 reselling하는 게. 다량의 재고를 저렴하게 확보한 reseller 업자들이 브랜드 본사가 관리하고 있는 해당 상품의 시장 가격을 파괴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가격 관리를 최우선하는 브랜드 업체들은 홈쇼핑 판매를 하지 않거나 기존 판매 상품과 충돌하지 않는 홈쇼핑 전용 상품을 만들어서 홈쇼핑 판매를 진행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라이브 홈쇼핑의 자금 조달 방법 세 가지가 있습니다.
내 돈을 100% 투자하지 않아도 되는 방법이죠. 첫 번째는 대형 제조업 상장사의 지원을 받는 방법입니다. 홈쇼핑만큼 단기간에 매출을 크게 키울 유통 채널이 없기 때문에 제조업 상장사의 경우 매출을 만들어내기 위해 홈쇼핑을 많이 이용합니다. 그래서 제조업 상장사에서 상품을 공급받아가는 업체가 홈쇼핑을 진행한다고 하면 제조업 상장사에서 자금을 지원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정부기관인 중소기업 유통센터에서 생산자금을 지원받는 것입니다. 중소기업 유통센터에서 홈쇼핑 입점까지 알선해 주기도 하는데 대출 수수료는 1% 정도로 아주 메리트 있습니다. 매년 몇천억 단위로 자금을 지원해 줍니다. 중소기업 유통센터 홈페이지 내에 자금 지원 관련 내용이 상세하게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중소기업 유통센터에서는 자금 지원뿐만 아니라 홈쇼핑 수수료 인하, 홈쇼핑 판매 대금, 판매 대행, 방송 제작비 지원 등 다양한 중소기업 지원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으니 홈쇼핑을 진행하려는 분들은 꼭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내가 상품을 보유하고 있을 때 홈쇼핑 전문 벤더에게 매입을 하도록 협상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내 상품이 경쟁력이 있다고 하면 홈쇼핑 벤더 업체가 더 큰 이익을 위해 직접 매입을 해서 추가 비용을 지불해 가면서 직접 홈쇼핑에서 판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내 돈 100%를 들이지 않고도 홈쇼핑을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아래 댓글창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온라인, 오프라인 유통마케팅 마스터클래스 총 20시간 68강 온라인 동영상 강의를 5개월간 무제한 들으실 수 있고 강사인 저에게 5개월간 무제한 1대1 코칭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상 이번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